안녕하세요. 음, 러시아 제라늄 삽수 자르기 전에 예쁜 모습을 저장하고 싶어서 또 일하다가 말고 꽃 앞에 앉았어요. 오늘은 목소리를 좀 굵게 말해볼게요. 중국인인가 하고 음, 댓글 하시는 분이 있어서 난 한국 사람이니까 목소리를 굵게 해볼게요. 화려한 마담 더 뽕빠두르 이름표 마담 더 뽕빠두르 여기 꽂아놓고 나스타샤 피에포브나 라라딜라이트하고 혼동되는데 여기 꽃대 올리는 방법이 라라딜라이트하고 달라요. 그리고 꽃색도 약간의 차이가 있고 이렇게 마른 꽃을 보면 그 풍성함이 이대로 말라 있어요. 유나스타샤 피에포브나. 그리고 다이너스트 다지는 일부 말랐고 <clears throat> 유지즈 펄시우스 그리고 매드펄로즈 유지즈 펄시우스 지금 아침 햇살이라 볕을 받아서 원래의 색을 또 표현하지 못해요. 가장 많고 예쁜 유폴로네이즈. 유폴로네이즈는 보면 볼수록 정말 화려하고 예뻐요. 여기도 유폴로네이즈. 요즘에 음, 도랑물을 한꺼번에 끌어와서 촉촉하게 땅을 적셨더니 꽃이 깔끔하고 예뻐요. 레오나 갤럭티카, 유폴로네이즈, 티에이 에더, 티에이 에더. 이 꽃이 꽃가루가 아니고 꽃잎이에요. 어떤 건 꽃가루도 있는데 예쁘죠? 흰색 꽃인데 이렇게 잘 피면 아주 우아해요. 여기도 나스타샤 피에 버부나. 음, 이렇게 예쁜 것은 꽃망태 파종이, 그리고 메를레존 투 땅에서 아주 씩씩하게 자랐어요. 음, 로얄 브라이드는 꽃을 못 봤는데 꽃을 꼭 보고야 말 거예요. 레오나 갤럭티카 시원시원하면서 예쁜 꽃, 정말 마음에 드는 꽃이에요. 이렇게 러시아 제라늄이 아주 풍성하게 폈는데 최대한 꽃을 살려두고 삽수를 자르지만 꽃을 자를 수밖에 없으면 또 절화로 꽂아서 예쁘게 한참 더 볼 거예요.